안녕하세요. 유인균 발효교실의 임한석입니다. 홍삼식초입니다. 조금 많이 탔더니 시끄럽습니다. 자, 요즘 제가 많이 받는 질문 중에서 하나가 왜 대형 발효통을 만드는데 그렇게 집착을 하느냐. 저는 지금 이제 이렇게 가정용 소형 발효통도 팔고 있으면서 왜 대형에 이제 그래 집착을 하느냐, 이런 질문을 사람들이 많이 합니다. 제가 똑같은 질문 자꾸 받고 또 대답하고 이런 걸 뭐 시간 낭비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오늘 영상을 통해서 저는 확실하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인산 김일훈 할아버님을 무지 좋아합니다. 여러분들 인산 죽염 아시죠? 그걸 만드신 분인데 그분의 말씀 중에서 특히 이 부분을 좋아합니다. 집집마다 병원이요 사람마다 명의라. 부모가 자식의 병을 고치고 자식이 부모의 병을 고치는 그런 세상 만들고 싶어라 하는 그 말을 저는 무지 좋아합니다. 근데 뭐 이 말을 좋아하다 보니까 또 이 말을 수없이 제가 되새기고 또 뭐 심심하면 그 말을 외우고 또 사람들 앞에서 자꾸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집집마다 병원, 여러분 집을 병원으로 만들고 여러분 집을 약방으로 만들고 또 여러분을 명의로 만들고 이렇게 하려고 하니까 이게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그리고 부모가 자식의 병을 고치고 자식이 부모의 병을 고치는 그것도 현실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집이 병원이 아니고 또 여러분들이 의사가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병이 나면 병원을 가야 되고 병원에 가면 의사 선생님들이 있습니다. 그게 우리들이 살고 있는 현실인데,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아파가지고 병이 나면 당연히 병원을 가야 되죠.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 부탁을 요 진료를 받고 치료를 받아야 되는 게 맞습니다만은 아프기 전에 여러분 가족들의 건강을 위해서 뭔가 뭐 조그마한 걸 하나 하면 어떨까 이제 이런 생각을 해봤었습니다. 저는 그게 발효 식초, 천연 발효 식초죠. 이 천연 발효 식초를 집에서 이제 이렇게 담아가지고 우리 딸이 먹고 우리 아들이 먹고 우리 신랑이 먹고 또 내가 먹고 내 부모님이 먹고 또 내 이제 주변에 이웃 사람들이 이걸 평소에 저처럼 이렇게 이제 물에 타가지고 마시면서 건강을 잘 지켜나가면 그게 또 다른 병원이 아닌가. 또 우리 딸은 항상 이제 이 아랫배가 차갑다. 아랫배가 차가우면 이제 뭐가 좋다더라. 뭐 여러분들이 뭐 동의보감 책이라든지 아니면 다른 책을 보면 이제 그런 게 나오잖아요. 그것도 뭐 독 있는 건 쓰면 절대 안 됩니다. 약초에 보면 이제 거기에 그 무독, 뭐 독이 아예 없고 안전한 거 모두들 쓰는 거, 여러분들이 흔히 이제 그 시장에서 구할 수 있는 게 있죠. 뭡니까? 인삼, 그 다음에 도라지, 그 다음에 뭐 오미자, 산수유, 구기자, 뭐 이런 거 시장에서 얼마든지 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과일류, 사과, 배, 뭐 포도, 딸기, 뭐 아로니아, 뭐 별의별 게, 블루베리, 뭐 별의별 게 다 있습니다. 그리고 채소류 중에서도 있죠. 무, 그다음에 뭐 시금치, 뭐 다 발효 식초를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변에서 흔히 구할 수 있는 그런 음식들, 그런 채소류, 그런 과일류, 그런 뭐 약초류, 요런 걸 이렇게 초를 만들어 놓는 거예요. 근데 이제 이걸 만들어 가지고 이제 먹이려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요만한 거 하나 만들어 가지고 뭐 며칠 먹어보면 없습니다, 솔직히. 그래, 요런 거 한 몇 개 만들어 놓더라도 뭐 먹는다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는 하루에 보통 한 요 정도 병을 다 먹거든요. 물에 타가지고 이렇게 이제 먹다 보니까, 그러면 식구가 이제 한 네다섯 명 돼버리고 나면 뭐 없습니다. 만들기 바쁩니다. 왜냐하면 이 초를 만드는데 보통 한 한 달 정도 시간이 걸립니다. 현미식초, 이제 현미를 가지고 초를 만드는 게 현미식초죠. 현미식초도 한 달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인삼식초 같은 경우에도 맛을 제대로 내려고 그러면 한 달 정도 시간이 필요합니다. 뭐 초 되는 데는 10일밖에 안 걸리지만, 이제 그 맛을 이제 목 넘김이 좋고 좀 이렇게 알딸딸하게 이제 제대로 만들려고 그러면 숙성을 해야 됩니다. 이제 그 숙성 기간이 만드는 시간보다 조금 더 필요합니다. 근데 그걸 이제 보통 온도, 상온이죠. 뭐 이제 아무 때나 이제 방치를 하게 되면 이게 몇 달이 될 수도 있고 뭐 심지어 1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딱 일정한 온도 아니면 높은 온도, 요런 온도를 딱 맞춰주게 되면 이게 굉장히 빨리 발효가 됩니다. 처음에 이 인삼 가지고 식초를 만들 때 이제 인삼에서 이제 알코올 발효 일어나는데 보통 온도를 제대로 맞추게 되면 한 2, 3일이면 알코올 발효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알코올 발효가 일어난 상태에서 한 4, 5일 정도면 초산 발효가 일어납니다. 그러면 초산 발효가 일어난 상태에서 한 일주일이나 한 10일 정도만 더 이렇게 숙성을 시키게 되면 아주 맛있는 이제 초가 익어간다 이렇게 말을 하죠. 그런 게 됩니다. 그러면 이걸 가족들이 이제 다 먹으려고 그러면 뭐 요만한 발효통 가지고는 실제 이제 이거 뭐 만들기 바쁩니다. 왜 하나 만드는데 한 달이니까. 그래서 저희들은 이제 이때만큼 큰 이제 발효통을 만드는데, 또 이거 만드는데 여러분들이 뭐 100만 원, 200만 원 돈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 판넬 이제 그 냉장고 가해 말고 냉장고 안에 들어가는 판넬이 있습니다. 그 판넬로 해가지고 뭐 이렇게 이제 모양을 내면 이제 안에 열원이 밖으로 안 나가죠. 또 그 안에다가 뭐 여러 가지 이제 열을 내는 소재, 뭐 예를 들어서 이제 탄소, 뭐 탄소 필름, 필름인데 열을 내는 이제 탄소 필름을 붙인다든지, 아니면 뭐 또 이렇게 유리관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제 유리관인데 그 안에 이제 탄소 열원이 들어가 있죠. 그리고 탁 켜면 이제 거기서 이제 열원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안에 이제 공기를 데핀다든지, 아니면 뭐 요즘은 이렇게 파이프처럼 호스처럼 되어 있는데 그 안에 이제 탄소 열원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스위치를 눌리면 그 열원이 나오고, 또 온도 센서 한 개 2만 원밖에 안 합니다. 이제 센서를 딱 달아놓으면 이제 이게 그게 되죠. 이제 딱 뭐 여러분들이 37도 딱 해놨으면 37도 딱 되면 탁 내려갑니다. 저절로 꺼지고, 그리고 뭐 35도 되면 또 탁 켜져 가지고 올라가고 내려가고 올라가고 이렇게 자동 이제 조절이 되면서 이제 자동 온도 조절 장치죠. 센서도 같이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걸 여러분들이 이제 몇백만 원 주고 사기는 어렵고, 이제 저희들이 이렇게 이렇게 이제 제작을 해보니까 한 20만 원 정도 선에서 얼마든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 탄소 제재가 이제 전력 소비량이 굉장히 낮습니다. 그래서 LPG 가스의 한 2분의 1 정도밖에 안 된다 그러니까 실제 전기로 따지면 뭐 전기료가 한 절반 정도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되죠. 그래서 이걸 한 달 내내 켜놓으니까 여러분들 전기세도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크다고 전기료가 많이 나오는 건 아닙니다. 우리 가정에서는 보면 누진세라는 게 있죠. 그래서 어쨌든 전기를 절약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뭐 이제 그런 걸 이제 요즘 뭐 고민을 하면서 저희들이 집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집집마다 여러분들 빈 공간이 있죠. 뭐 저 다용도실 앞에라든지 아니면 베란다 기퉁이라든지 뭐 이런 이제 그 창고 뭐 옆에라든지 이렇게 빈 공간에다가 그런 걸 하나 만들어 놓고 그 집에서 이렇게 드시는 이제 그런 초를 이제 초단지를 이따만한 한 20리터짜리를 밑에 4개, 위에 10리터짜리 한 6개 정도 이렇게 들어가는 거, 20리터짜리 4개, 그리고 10리터짜리 한 6개 이렇게 들어가는 이제 큰 대형 이런 걸 하나 만들어 놓으면 어떨까. 그러면 그게 그냥 그거 이렇게 자꾸 먹다 보면 뭐 가족들이 건강해지고 뭐 그게 그냥 좋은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게 인산 할아버지처럼 집집마다 병원이요, 사람마다 명이고, 뭐 가족들이 얘는 이 식초 먹으니까 좋다더라, 뭐 술 많이 먹는 우리 신랑은 블루베리 식초 먹으니까 좋다더라, 그리고 손발이 찬 쟤는 이제 육계나 아니면 생강 식초를 먹으니까 좋다더라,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가족들을 건강을 챙기면 그게 저는 인산 할아버지의 집집마다 병원이요 사람마다 명이라는 그 말이 맞는 게 아닌가, 근데 그게 적용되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옛날에 우리 어머님들 김치 담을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 딸은 손발이 차니까 이제 거기다가 육계, 계피죠. 계피를 막 갈아가지고 그 김치 담을 때 그걸 넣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김치를 이제 그 딸내 줄 거 김치만 따로 해가지고 합니다. 왜? 걔는 손발이 차니까 이제 몸에 열나는 이제 육계를 이제 해서 김치를 담으니까 그거 먹으니까 몸이 따뜻해진다. 아니면 이제 생강을 갈아가지고 좀 많이 넣는다든지, 그리고 기관지가 안 좋다 그러면 도라지를 이제 좀 갈아가지고 도라지 물을 넣어가지고 이제 김치를 담는다든지, 이런 식으로 우리 엄마들은 내 아들이 그렇다더라, 내 자식이 그렇다더라, 어디 어디에 좋다는 걸 하나하나씩 넣었습니다. 김치 담을 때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이제 김치에 다 하기는 어려우니까 아예 초로 해가지고 초단지를 만들어 보자, 이런 이제 제가 생각을 해봤고, 그것도 요만큼 만들어 가지고는 뭐 조금 먹고 나면 없습니다. 조금 먹고 나면. 그래서 이게 만드는데 뭐 이렇게 하루 이틀밖에 안 걸린다 그러면 얼마든지 만들어낼 수 있죠. 근데 한 번 만들 때 한 달씩 걸립니다. 그래서 이왕 만들 때 좀 많이 만들어 놓고, 그리고 또 다 한 달 동안 다 만들어지고 나면 그거는 밖에 놔두면 됩니다. 밖에 놔두면 이제 한 달이고 두 달이고 석 달이고 이제 한 몇 달 이렇게 익히면 맛이 점점점 더 좋아집니다. 더 좋아지고, 그리고 목 넘김이 더 좋아지고 더 부드러워지고 요렇게 이제 되니까 이제 요런 걸 이제 옛날에 우리 조상들은요, 집집마다 다 초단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지금 아파트 들어쓰고 뭐 이러면서 그 우리 문화가 다 지금 깨지고 없어진 거예요. 그걸 저는 이제 이 대형 발효통을 통해서 그 안에서 한번 재현을 해보자. 왜 한국인이 한국 문화를 지켜야지 왜 우리가 저 서구를 따라가고 냉장고에 처음 냉장고만 왜 차운 것만 먹어야 됩니까? 따뜻한 것도 저는 먹고 싶습니다. 저는 차운 거 정말 싫습니다. 그래서 온장고 딱 열면 거기다가 저기 생강식초, 그 다음에 인삼식초, 그 다음에 뭐 육계식초, 뭐 식초, 그 다음에 애들 기침한다고 그러면 도라지 식초, 뭐 식초 쫙 이렇게 있으면서 꼭 꺼내가지고 애들 먹이고 이 초에 타가지고 물로 이렇게 먹고 얼마나 좋습니까? 저는 그거 꼭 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대형 발효통 반드시 만들 겁니다. 그리고 지금 제가 사실은 전기나 뭐 전자 이런 걸 제가 전혀 모릅니다. 예, 그래서 뭐 마음 같았으면 제가 직접 다 하고 싶은데 그걸 이렇게 뭐 암피엠이니 뭐 이렇게 전력 계산하고 이런 걸 제가 전혀 할 줄을 모르다 보니까 그거를 잘 하시는 분, 그거 전문가들, 그 관련 자격증을 가지고 있고 그 관련 기술, 뭐 이런 1급 정비사, 뭐 1급 전기 뭐 이런 걸 이제 가지고 있는 분들 세 분께 제가 부탁을 드렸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만들고 싶다. 뭐 좀 좋은 방법이 없겠느냐 저렇게 하니까 오늘 이렇게 실험하고 저렇게 실험하고 막 계속 합니다. 그리고 그게 만들어지고 나면 거기다가 이제 우리가 발효 그걸 넣을 거예요. 이제 병 이만한 거에다가 해가지고 막 넣고 그 다음에 발효가 제대로 됐는지 딱 샘플들을 전부 다 채취를 해가지고 이제 위상차 현미경으로 볼 겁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 몇 시간 만에, 며칠 만에 어떤 발효가 일어나고 며칠 만에 어떻게 되고 전부 관찰을 해가지고 가장 잘 되는 거, 가장 좋은 걸 여러분께 소개를 할 생각입니다. 그래서 뭐 이거는 뭐 제가 이거 만들어 가지고 돈 10원도 남기고 싶은 생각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렇게 이제 우리가 조립을 한다든지 아니면 갖고 있는 걸 짜가지고 택배로 보내면 여러분들이 피스만 칙칙칙칙 박아가지고 탁 하고, 그다음에 그거만 딱 이렇게 연결만 하면 되도록 그렇게 이제 그분들께 그렇게 만들어 달라, 이렇게 이제 부탁을 지금 드리고 있는 중입니다. 그래서 되면 대형발효통 해가지고 집집마다 냉장고, 요즘 냉장고 없는 사람 없잖아요. 예, 그래서 발효, 이건 온장고죠. 예, 발효 그것도 냉장고 있으면 온장고도 있어야 됩니다. 왜 찬 것만 우리는 맨날 먹어야 됩니까? 뜨신 거 먹고 싶습니다, 저. 예, 그래서 요거 만들어서 머리 아프다, 뭐 소화 안 된다 그러면 뭐 소화 잘 되는 거 있잖아요. 뭐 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여간 소화 잘 되는 거, 무 같은 것도 원래 소화 안 되고 할 때 무 먹으면 되게 좋습니다. 무식초 만들어 가지고 그거 이렇게 막 퍼먹다 보면 소화 잘 됩니다. 그리고 뭐 아랫배 변비 뭐 이렇게 아랫배가 좀 안 좋고 어쩌고 이러면 막 그것도 좋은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해가지고 만들어 놓고, 또 요즘 텔레비 보면 뭐 좋다 뭐 좋다 막 나옵니다. 그거 사가지고 뭐 초 만들어 놓고 물 타가지고 먹으면 됩니다. 그거 안전하니까 텔레비에 나오는 거거든요. 뭐 그거 먹고 뭐 안에 독이 있다든지 뭐 안 좋다든지, 그리고 이제 요즘 뭐 이런 방송 있는데 뭐가 좋다더라 할 때 꼭 옆에 의사나 한의사가 나와가지고 뭐 이거는 어디에 좋다면서 검증까지 해줍니다, 공짜로. 그래서 그분들 말씀 우리는 믿어야 됩니다. 왜 한의사나 의사가 좋다 그러는데 왜 그걸 우리가 안 믿습니까? 그래서 이제 그거 좋다 그러면 시장 가서 사면 돈 몇 푼 안 합니다. 그거 사가지고 이렇게 초단지 해가지고 탁 넣어놓고 잘 익으면 떠가지고 저처럼 타가지고 마셔보십시오. 그리고 식초 이게 안전한 식품이냐 뭐 어찌냐. 인류가 만들어낸 식품 중에서, 발효식품 중에서 제일 오래된 게 술하고 식초입니다. 인류가 만들어낸 것 중에서 술하고 식초가 가장 오래된 발효식품이고, 그리고 가장 안전한 그런 발효식품입니다. 예, 그래서 여기에 뭘 더 우리가 뭘 의심을 해야 됩니까? 단 여러분들이 초를 만들 때 이제 그 재료에 독이 있는 거, 뭐 예를 들어 부자라든지 이런 건 독이 있잖아요. 우리 쓰면 안 됩니다. 그런 거, 그거 하지 마세요. 그리고 먹으면 안 되는 거 있잖아요. 뭐 그런 거, 위험한 거, 이런 거 하지 마세요. 근데 안전한 거, 무 먹고 탈납니까? 인삼 먹고 탈납니까? 아, 인삼은 뭐 이렇게 뭐 혈압 높고 간 사람은 먹으면 또 안 된다고 또 텔레비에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그런 거 빼고 이제 또 뭐 파인애플 식초 만들어 먹고 탈납니까?
그런 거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안전한 거라도 한 열 몇 개 딱 만들어 놓으면 뚜껑 열 때마다, 문 열 때마다 든든합니다. 얼마나 좋은지 몰라요. 그리고 저 옆에다가 쫙 이렇게 해가지고 한 50가지 만들어 놓으십시오. 손님들 오면 막 줄 거 이거 선물로 하면 됩니다. 명절 다른 거 없습니다. 요거 그 병 좀 이쁜 거 한 몇 개 사가지고 그 안에 딱 담아가지고 한지로 딱 포장해가지고 하나 갖다 줘보십시오. 끄뻑 넘어갑니다. 생전 묵어보지 못한 맛이거든요. 예, 그래서 뭐 이렇게 주변 사람한테 선물도 한번 해보고, 아, 이게 한국의 멋이고 이게 한국의 문화입니다. 전 그거 반드시 재현하고 싶습니다. 그래서 큰 발효통이 필요한 겁니다. 그리고 이거 켜놓는데 전기세 많이 놓으면 안 되니까 안에 열원을 어쨌든 작은 걸로 해야 됩니다. 왜 계속 켜놔야 되니까. 예, 그래서 그거 이제 고민한다고 요즘 바쁩니다. 사람들 자꾸 저한테 왜 발효통 만드느냐 묻지 마십시오. 저 이거 이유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발효통 만들어 내가 10원도 남길 생각 정말 없습니다. 없으니까 묻지 말고 이런 저희 소박한 조그만한 그런 꿈을 한번 이뤄보고 싶습니다. 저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제 이 분야의 전문가들이 지금 도와주고 계십니다. 이제 그분들한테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런 영상을 통해서 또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제가 왜 대형 발효통을 만들라는지 아셨죠? 감사합니다.